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나는 그대들에게 희로애락의 감정을 억지로 없애라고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희로애락을 곳과 때에 마땅하게 써서 자유로운 마음 기틀을 걸림없이 운용하되 중도에만 어그러지지 않게 하라고 하며 가벼운 재주와 작은 욕심은 미워할 것이 아니라 그 재주와 발심에 크지 못함을 걱정하라 하노니 그러므로 나의 가르치는 법은 오직 작은 것을 크게 할 뿐이며 배우는 사람도 작은 데에 들이던 그 공력을 다시 큰 데로 돌리라는 것이니 이것이 곧 큰 것을 성취하는 대법이니라. 이상은 대종경 수행품 삼십칠 장 말씀입니다. 교도님들 안녕하세요. 오늘 또 대종사님의 행복열차 도착했습니다. 어서 어서 승차하셔서 행복한 하루 갖고 가시기를 염원드립니다. 어, 교도님들 벌써 삼월도 오늘이 마지막 일요일입니다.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를까요? 어, 시간은 쏘아놓은 화살과 같다는 말이 있듯이 정말 정말 시간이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합니다. 오늘 또, 어, 마음의 곳간을 가득 채울 수 있는 교감님의 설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이번 주도, 어, 교감님의 설법으로 마음의 곳간을 가득 채우시고 이 채워진 곳간의 양식으로 하루하루 삶을 찰나찰나 가꾸어 가실 때 정말 지혜롭고 슬기롭게 잘 활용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라는 것은 참 미묘해서 잡으면 있어지고 놓으면 없어진다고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셨죠. 끊임없이 챙겨야 되는 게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잘 챙겨야 흩어지지 않고 오롯하게 정성스러운 마음으로 하루를 가꾸어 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 교도님들 잠시 후 열 시에 법회에서 뵙겠습니다. 유튜브로도 함께하고 있으니 우리 교도님들 특별한 상황이 있어서 교당에 대면 법회를 못 오실 경우 유튜브로도 함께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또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기를 염원드립니다. 교도님들 사랑합니다.